평신도 사역자 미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명기를 묵상하다가 팔 장 십팔 절에 내 눈이 머물렀습니다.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는 내 하나님을 기억해라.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, 돈을 벌 수 있는 힘의 원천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즉, 그분이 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돈을 벌 수 없습니다. 그분이 우리에게 힘을 주셨습니다. 공기도 주셨습니다. 직장도 주셨습니다. 가족도 주셨습니다. 그분이 재물 얻을 수 있는 힘을 주셨고, 그분이 가족을 이룰 수 있는 마음을 주셨고, 능력을 주셨고, 직장을 얻을 수 있는 힘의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. 신명기 팔 장 십팔 절. 이 글을 묵상하다가 제 눈이 멈췄습니다. 왜냐? 그분이 나에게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. 힘의 원천은 그분입니다. 생수의 원천은 그분입니다. 그분이 나에게 재물 얻을 힘도 주셨고, 그분이 나에게 유튜브 찍을 수 있는 힘도 주셨고, 가족을 이룰 수 있는 힘도 주셨고, 이 모든 게 다 힘의 원천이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을 기억하라. 또 그분께 감사하라. 왜냐? 그분은 나에게 재물 얻을 힘을 주셨습니다. 천국 한복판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를 돕고 나누면서 가면 좋겠습니다.